우리를 친구라 불러주시고 오늘 새벽에도 우리를 초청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시고 지성소의 문을 열어 주의 몸으로 그곳을 찢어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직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은혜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주의 피로 열어놓은 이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의 길에서 오늘도 새 힘을 얻고 주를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18장 10절로 15절 말씀입니다. 930페이지 잠언서 18장 10절부터 15절까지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묵상하고 적용하기 위한 제목을 적었습니다. 심령의 위력은 병을 능히 이긴다. 그러나 그 심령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만 견고한 망대가 된다. 심령의 위력은 병을 능히 이긴다. 그러나 그 심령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때만 견고한 망대가 된다. 그렇게 적어봤습니다. 사실은 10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가 오늘 적용 제목으로는 딱 좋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10절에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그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참 말씀이 와서 닿습니다. 새 번역을 보니까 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님의 이름은 견고한 성루이므로 의인이 그곳으로 달려가면 아무도 뒤쫓지 못한다. 의인이 그곳으로 달려가면 아무도 뒤쫓지 못한다. 또 다른 그런 은혜가 있는 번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 중에 특별히 14절에 나오는 말씀, 사람의 심령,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정신이나 우리의 마음을 그냥 심령이라고 말하죠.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자신의 병을 능히 이길 수 있다 그랬어요. 칼 융도 그런 말을 했어요. 그분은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났는데 그분은 기독교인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그런 심리학자죠. 칼 융, 우리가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그도 그의 쓴 책에 보면 그런 말을 했어요. 사람에게 생기는 질병의 80%는 영적인 데서부터 온다 그랬어요. 영으로부터 온다. 뭐 그분이 말한 그 영은 우리가 말하는 것과 일치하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적어도 그분은 영과 정신과 몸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그 기독교적인 이해를 받아들였다 이렇게 보는 거죠. 뭐 정확하게 우리가 말하는 그 영적 세계는 아니어도 우리가 정신 너머에 영적 세계와 있다 있는데 그 영적인 상태가 병을 부르기도 하고 병을 이기기도 한다 그랬는데, 요즘 오늘날 우리가 우울증이나 공황증세나 또 노이로제나 여러 가지 그 정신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멀쩡해 보이는데 멀쩡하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차라리 병원에 가서 우리가 그냥 수술하고 또 꼬매고 뭐 이렇게 하는 질병은 어느 정도 많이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힘들어하는 영역이 있다면 그 정신세계에 대한 문제 해결에 있어서는 도와줄 일이 너무 적어요. 본인이 싸우지 않으면 싸워낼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정신과는 사실상 약이 없습니다. 정신과에서 주는 약이라는 것이 그냥 감정을 좀 누그러뜨리거나 또 혹은 잠을 자게 하거나 또 뭐 마약도 그렇지만은 기분이 좀 좋게 만들어 주거나 일시적인 방법으로 스스로 일어서도록 기다리는 역할밖에 못하는 거죠. 사람의 마음은 의사가 의지하기가 어렵다. 아니, 어려운 게 아니라 못한다고 말하는 것이 오히려 옳습니다. 잠시 도와주는 사이에 스스로 힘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심령은 자기 스스로가 컨트롤해야 되는 영역입니다. 그걸 내버려 두면 우리는 평생을 고통 속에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심령이란 말이 여기에 나왔고요. 그런데 명확하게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성경 말씀이 말하는 말씀이 지금도 그대로 옳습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길 수 있다. 어떤 병도 그 마음으로 극복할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잖아요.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그랬어요. 그 심령이 병들어 버리면 그 다음에는 일으킬 방법이 없다. 우리가 제일 열심히 지켜야 할 것이 마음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자고 일어나니까 왼쪽 엄지발가락이 무진장 아파요. 도대체 이상한 일이다. 아무 일 없었는데, 부딪힌 적이 없었는데 왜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아프지? 그래서 이제 자세히 봤는데 벌겋게 돼 있는데 이게 곪을 일이 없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제 기억에 어제 9층에 올라가서 그러면서 기도하다가 의자하고 부딪힌 경험이 있는데 그때는 그냥 약간 아프고 말았습니다. 하루 지나니까 그게 아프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사실 자기 몸이 왜 아픈지 어디에서부터 시작된 건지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그러나 그거 질병이 어느 것이든 오늘 말씀에 분명히 심령이 견고하면 병을 이길 수 있지만 그 심령이 주를 놓으면 도대체 오만 가지 질병을 우리가 다 끌어안고 사는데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암도 마찬가지죠. 암은 저 멀리에서 오는 게 아니고 암이 우리의 세포가 새로운 어떤 돌연변이로 바뀌는 건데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이 우리 안에 충분히 있다고 그러잖아요. 항상 우리는 암의 그 소지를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것이 누를 때, 그게 면역력이든 심령이든 누를 때 그냥 그 자리에 있는데 그 누르는 힘을 잃어버리면 이제 그게 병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큰 사건을 겪는 사람들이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 그게 암이 되기도 하는 것들을 우리가 잘 보는데 결국 이기느냐 이기지 못하느냐 하는 것은 병이 아니고 마음인 거죠. 그러니까 병은 우리에게 다 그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오만 가지 바이러스부터 시작해서 일어날 질병의 소지는 충분히 가지고 있는데 그것들을 억제할 수 있는 힘이 심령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고 본다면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그 심령이 어떻게 어디서 견고할 수 있을까요? 10절이라고 생각합니다. 10절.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무슨 심령의 힘이 있겠어요? 우리가 무슨 대단한 힘을 가지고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건 그 말이 맞는 말이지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러 조금 대담한 사람도 있고 좀 그렇지 못한 사람은 있어도 그 차이는 크지 않습니다.
병을 이길 수 있고 삶을 평안하게 살 수 있기 위해서 우리의 심령이 견고하기 위한 조처는 10절이다. 그리로 달려가야 된다. 그렇게 말했어요. 사람들이 어디로 달려갑니까? 사람들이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 달려가는 곳은 그 다음 절입니다. 부예요. 부. 물질이에요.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다. 자기가 느낄 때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돈이 없어서 힘들고 돈이 없어서 병들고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한다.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견고한 성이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고 부죠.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그가 높은 성벽같이 그 돈을 높은 성벽으로 여긴다 그랬어요. 여길 뿐입니다. 이건 아주 견고한 높은 성이라 나를 침범하지 못한다. 그래서 높은 성벽, 견고한 성, 이게 뭐예요? 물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물질 없이도 살 수 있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일반적인 의미에서 견고한 성도 되고 높은 성벽도 돼요. 그걸 우리가 무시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과연 물질이 모든 사람의 심령을 견고하게 만들어 주는가라고 물으면 아무도 그걸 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게 굉장한 효과가 있는 건 사실이고 지금 우리가 그게 해결점이라고 생각할 뿐이지. 그러나 기독교인들은 오늘 10절을 물질보다 더 높이 드는 거죠. 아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진정한 의미에서 견고한 망대다. 그리로 달려가면 쫓아올 것이 없다. 그리로 달려가서 우리가 안전지대에 거할 때의 그 심령 상태, 그 심령 상태로 우리는 모든 질병을 이기면서 살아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그 마음이 상하면 대책이 없다. 그런 얘기잖아요. 오늘 말씀의 뜻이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우리에게는 그 심령을 일으킬 수 있는 방법도 그리고 심령을 지키는 방법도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셨어요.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이 견고한 망대고 그 이름으로 달려가기 위해서 오늘 새벽에 나오셨잖아요. 오늘 우리가 있는 이 상태가, 이 교회가, 이 마음이 견고한 망대고 안전지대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는 다 가지고 있구나.
내 마음을 내가 어찌하지 못한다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얘기인데, 그러나 우리도 어찌할 수 없는 그 마음까지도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는 능히 쫓아올 자가 없는 안전지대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다 가지고 있구나. 비록 그 다음 절에 나오는 부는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도 하고 까칠거리고 또 뭔가 더러 속상하게 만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 위에 10절이 있다. 이렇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11절 위에 10절이 있는데 우리 그 세계를 우리는 정복했고 그리고 그 안에 우리가 있다. 나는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견고한 성벽과 안전지대에 달려왔다. 나는 거기에서부터 하루를 시작하고 남은 인생을 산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그리고 살아갈 용기도 생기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새 힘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올리버 블레싱 기도 요청한 가정 박세현 집사님, 김현정 집사님, 그리고 그 딸 상아, 이 세 명의 가정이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안전지대에 거할 수 있도록 여러분 그 가정을 위해서 한 분 한 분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쟁 중에 있는 가자 지역의 하마스, 이제 거의 이제 패퇴하는 직전에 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지하 땅굴을 한국에서, 한국이 아니고 뭐죠? 북한에서 배워갔다는데, 여튼 북한에서 배워간 땅굴이 얼마나 깊고 잘 되어 있는데, 북한이 파놓은 땅굴이 사실은 월남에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 가자 지역에도 있었는데, 그 지중해에 물을 끌어다가 그 지하에 물을 집어넣는 바람에 다들 팬티만 입고 나온다잖아요. 그래서 벌써 수천 명을 포로로 잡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자의 하마스를 몰아내게 해주셔서 그곳에 양민들이 평안이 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여호수아도 완결하지 못한 가자 점령이 어떻게 일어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이 남아서 골리앗이 사실은 괴롭히고 지금까지 괴롭힌 땅이잖아요. 뭐 그때 그 사람들은 아니지만 어떻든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하마스가 사라져야 사실은 세계에서 전쟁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질 거다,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그쪽 전쟁을 미국이 지원하는 바람에 지금 러시아와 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답보 상태에 있고, 그 사이에 북한이 보낸 전쟁 물자와 군인 때문에 지금 러시아가 또 슬슬 일어난다고 합니다. 거의 이제 손들을 뻔했는데 다시 일어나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다시 미국에 와서 도와달라고 연설을 오늘 좀 하는 모양인데, 여러분 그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그게 지금 현재 가서 있는 김민호, 유성옥 선교사 부부, 우리가 지원하는 선교사입니다. 우크라이나에 가서 있는 김민호, 유성옥 부부를 위해서, 또 그 유성옥 사모님은 또 암도 실험하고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물론 수술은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잘 견딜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수능 아마 결과가 나온 모양인데 그 수능 치른 학생들의 진로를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 수능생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연약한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저희가 새날을 시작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안전지대인 하나님의 이름 가운데 있고 하나님 그 이름이 우리의 견고한 성벽임을 말씀해 주셨으니 우리의 심지가 견고하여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질병도 이기는 귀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묵상한 하나님의 귀한 연약한 백성들, 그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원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